자, 안녕하십니까. 박노주 대표입니다.
많네요. 삼 개월 이하가. 삼 개월 이하가 내가 볼 땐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기
사진, 제가 사진 찍고 싶은데. 아, 오늘 어, 언제 가세요? 돈 많이 버시죠? 아, 예. 많이 받으시죠? 부산분이세요? 네. 부산분이십니까? 경상도. 네. 아, 울산에 아, 밴드에서 많이 봐요. 비 많이 받고. 네. 부산분이신데? 네. 비 많이 받으시고. 네. 비 많이 받으시고. 그래요? 네. 비 많이 받으십니까? 아니요. 학생처럼 학생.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창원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돈 많이 버십시오.
고맙습니다.
손해요? 손해를 뭐 봤어요?
이런 것도 아직 잘 몰라. 지금 뭔가 지금 오분봉도 뭐 에스앤피가 아니 이렇게 내려오다가 V자 반등 올라왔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기다렸습니까? 자, 여러분 돈 벌고 싶죠? 돈 벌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우렁차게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거래 내역이에요. 이건 제 그 신호 원칙이 저랑 기계달인이랑 똑같은 시스템을 보고 거래를 한 거예요. 어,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해외 선물, 지수 선물 매도를 쳐야 돼요. 이제 유럽 시장이고 미국 지수고 우리나라 지수고 이제 같이 하락하게 되면 동반 하락할 겁니다. 무너지는 장이 와요. 매도를 때려, 때리고 나서 내가 지금 물려 있어요. 어, 지금 조금 지수가 내려갔어요. 조금 나 물려 있어요. 약간 이제 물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때 바로 지수 선물 매도를 때려놓으면 돼요. 특히나 나스닥을 때려야 돼요. 나스닥이 지금 이격이 굉장히 많아요. 자, 항상 빠르게 크게 올라온 만큼 빠지는 것도 큽니다. 이 손 쓸 수 없는 상황에 지수선물 매도를 때려놓으면 장이 무너질 때 여기는 수익이 크게 나오거든요. 그럼 이거랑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면서 이건 내비둬도 돼요. 편하게 내비둬도 되죠. 왜냐면 내려가면 얘가 수익을 벌어다 주니까 얘는 손실이 나더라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려올 때까지 내비뒀다 여기 수익에서 여기 청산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반등이 한번 온단 말이에요. 보고 있다가 반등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거예요.
물렸어요. 물렸다고 하는 순간 이제 나스닥으로 매도를 일단 들어가야 되겠죠. 헤지해야 되니까. 그러면 자, 일억 원 매수했었을 때 이거를 손실을 막으려면 내가 얼마가 필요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가 필요해요? 하나는 공격적인 돌파형 시스템이에요. 돌파할 때 시그널이 나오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눌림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매도를 했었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손절이 되겠죠. 스위칭하는 거예요. 손절하고 다시 매수 진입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외화 벌이를 하면은 그 사람들하고도 뭐 같은 그런 강의도 있고 중급자 강의도 있고 고급 강의도 있고 그리고 자, 네, 그렇습니다. 네. 하나만 일 등만 일 등만 고르면 계속 수익 나왔다. 어, 집중해서 들으셨네. 아까 봤어요. 아까 집중해가지고 기 두 배로 받으셔야지. 네. 네. 전화 주세요. 직원.